우리가 반복되는 직장생활, 작업생활에 빠져서 이 성과나 인간관계 이런 스트레스에 치이다 보면 내가 이 일을 왜 하고 있지 않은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앞으로 삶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공장일, 단순 노동 그런 일들일지언정 그저 반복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들, 의미가 없어 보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가는 이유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분명 우리는 이 회사를 언젠가는 나와가지고 창업을 하든 재입사를 하든 또 일이라는 걸 하게 되겠죠. 이 의미 없어 보이는 일들을 단순히 반복했을 때 우리는 학원이나 인터넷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것들을 얻을 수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직장의 언어를 배울 수 있죠. 직장에서 쓰는 언어는 신입이 쓰는 언어, 리더가 쓰는 언어, 그리고 부탁할 때, 거절할 때, 뭐 전화를 걸 때, 받을 때, 이럴 때 써야 하는 언어, 그리고 말의 속도, 높낮이 이런 거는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는 게 아닐까요? 아니면은 우리가 협업에서 이 정도 규모의 일에는 몇 명의 멤버가 투입돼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지, 직원 간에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렇게 감을 익힐 수도 있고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따로 배우는 게 불가능하죠. 이런 언어나 협업 뭐 이외에도 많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제 어제 오늘 회사에서 어떤 직장 언어를 사용했는지, 어떤 식으로 협업을 진행했는지, 올바른 속도로 했나? 올바른 방법으로 했나? 이렇게 우리가 지금 한번 점검해보면 내가 성장할 여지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분명 여러 문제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똑같은 월급 받으면서 일만 더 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직종을 넘어서 내가 성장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이런 언어나 팀워크 이외에도 우리가 언젠가는 창업을 했을 때 무엇을 판매하든 기획하고 회의하고 생산하고 운송, 배송 이런 과정을 무조건 거쳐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뭐예요? 지금 분명히 틀림없이 이 중 한 가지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이걸 겪어본 적 없는 사람보다 이 일을 잘 이해하고 있고 문제가 일어났을 때 리더로서 이 일을 겪어본 적 없는 사람보다 훨씬 대응을 잘할 수 있겠죠. 네, 안녕히 계세요.